범위가 무난해. 선생님 정말 괜찮은 거라면 말씀해주세요. 왜 모양이 바뀌는 거죠? 전투 중 피해를 얻을 경우 저주를 유발할 수 있다. 오랜 동전? 아, 저주 한 개 제거. 나쁘지 않네요. 일단 초반에 하나 얻고 가야겠다. 저주를. 아, 저주래. 퍽을 하나 얻고 가야지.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그러게 스테퍼. 요걸로 가자. 외톨이. 국수. 까나? 까나 갔다가 해파리 갔다가 생수 한 손? 손톱도 있고. 전투가 하나, 둘, 둘, 세 개까지 되겠다. 네, 싸울 수 있으니까. 와우! 지나는 정화에 대한 징그러운 진담. 집에 가는 중 누군가가 당신을 부리신다. 그가 알아? 당신은 돌아본다. 같은 학부에 사는 친구 카나다. 그 이상한 놈이 돌아왔어. 왜 있잖아? 물고기 연구하는. 당신 어깨를 으쓱하며 문을 연다. 카나가 따라오더니 즉시 주방에서 음료수 두 캔을 가져옵니다. 궁금하지 않아? 이번엔 어떤 괴상한 물고기 들어왔을까? 카나가 웃는다. 마조이스트. 오히려 좋은데? 어? 좋은데?
가자. 레벨업해서 먹으면 돼. 무기 하나 구하죠? 스테이크 칼? 아이, 더럽게 맛없네. 스테이크가 팔지 않던가? 없다. 가자. 저주! 아주 맛있다. 숲 가자. 와, 경험치 100 마이너스? 미쳤네. 와, 미쳤다.
미쳤네? 도와준다! 와, 안 좋은가 봐. 이성. 이성. 와, 빡셀 수도 있겠다. 부상. 간다! 슉슉슉슉슉 빡! 자, 그치만 구해줘서 고마워. 내 정신 나갔지만은. 아직도 간밤의 충격이 가시지 않는다. 시체 먹는 장어가 눈에 알을 깐다니. 당신은 카나와 아파트를 건물 앞에 앉아 경찰이 이웃집에 짐을 빼는 것을 지켜봅니다. 심연이네요. 오케이. 지금 전투도 안 했죠? 전투 안 했고 두 번째는 생소한 손. 생소한 손에 대한 수상적인 소문. 처음 시작된 그날을 기억합니다. 옆집 여자가 자기 침대에서 교사당했으나 누군가 침입한 흔적은 없었다. 범인은 발견되지 않았고 여자의 집은 아직도 공실입니다. 아, 안 좋은데. 아니! 오, 나쁘지 않네. 요거네. 에이, 돌팔이.
뭐라고? 에이씨! 갑자기 오닉스 메달이 격렬하게 진동하기 시작한다. 가슴을 대고 세게 눌러 멈춰보려 했지만 메달 때문에 화상을 입는다. 당신은 고통스러운 비명에 근처에 있던 한 행인이 달려옵니다. 그는 당신의 손을 잡고 도와주러 갑니다. 마치 당신 친구들처럼. 그에게 뭐라도 말하기 전에 행인은 피와 육편이 되어 사방에 뿌려진다. 메달이 또 다른 희생자를 찾은 것이다. 뒤진다! 체력이 경험치 5. 레벨업 해야 돼. 아, 맛없다! 근데 이것도 해야 돼. 근데 이것도 좋긴 좋거든요. 인지? 뭘로 가지? 지식? 그러면은 메스 하나? 와, 씨, 망했는데? 어? 네, 어서오세요. 오, 망했는데? 헉? 그거 쓰죠. 오케이. 어? 총! 가위바위 총! 총. 총. 이런 무기 끝났죠? 네 발이네, 탄도. 어? 가능? 진정! 아, 이게 안 되네. 아. 나이스. 당신 아파트 문 너머에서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누군가가 들어온 것 같다. 스토커? 나이스네. 3댐.
응! 뇌진탕! 맞다. 아깝다. 학교 있으면 낫겠는데 학교가 없으니까. 묻는다! 나이스. 나이스! 역시 신부님. 신부님 최고. 오, 이거 해볼까? 이거 해보자. 오케이. 한번 버텨보자. 당신은 어두운 보일러실에 들어갔다가 파이프에 걸려 넘어집니다. 투덜거리며 스위치를 찾아 불을 켠 당신은 경악합니다. 파이프가 아니다. 고무로 된 길쭉한 팔이 방 안에 따리 틀고 환풍까지 연결돼 있다. 가까이 다가가니 뭔가 역한 냄새가 납니다. 아, 맞다! 이거 비었지! 맞다. 67%. 아, 안 좋은데. 미쳤네? 미쳤네? 후! 경찰은 건물 전체를 수색한다. 형사들은 역겨운 시체를 따라가 어떤 방에 들어갑니다. 끈적끈적한 구란은 거대하고 반투명한 알로 가득합니다. 알이 깨지자 끔찍한 반인 잔진애에 태아가 기어나온다. 가스회사로 위장한 정부 요원들이 아파트를 정리한 동안 당신은 철저하게 조사받는다. 결국 풀려나지만 아직도 밤이면은 여전히 환풍구에서 사삭한 소리가 들려오는 것만 같다. 제발! 망했는데?
보자, 몇 프로 줄어드냐? 7% 줄어들었네? 오케이, 됐다. 끝났다. 끝났다! 어우야. 도로 폐쇄. 와, 안 좋다! 어우, 최악인데? 최악인데? 보자. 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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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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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상. 아이, 가지마! 안 가도 돼. 능력치 마, 씨. 구스리는 게시판에 괴악스러운 고지, 시대가 변하며 기술은 더욱 발전했다. 요새 컴퓨터는 게시판의 소프트웨어와 전화선으로 다른 컴퓨터와 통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컴퓨터와 모뎀만 있으면 누구나 게시판 시스템에 접속하거나 직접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접속하면은 게시판에 올라온 모든 글을 읽을 수 있고 글을 작성해서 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대다수는 파일을 공유하거나 비디오 게임, 스포츠, 아이돌 등 좋아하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눕니다. 하지만 최근 일어난 일련의 자살 사건으로부터 추측해 보건대 모든 것이 다 재밌기만 한 것은 아니다. 이 사건들이 시오카와 내 어딘가에서 운영되고 있는 게시판과 관련이 있다는 소문이 돈다. 이 사건의 배후는 무엇일까? 어떻게 그토록 많은 사람들을 자살로 몰아갈 수 있었던 것일까? 바로 가죠. 하지 말고 그냥 가. 싸울 수 있잖아. 아, 파멸 진짜. 매력 8인데. 버비? 비싼 거. 지금 숲 한 번 했죠? Wow, wow, wow. 맞아. <laughs> 맞아. <laughs> 이성은 미쳤다 진짜.
아, 공항 떴네. 목욕! 자, 갑자기 살아계셔서요. 수술이 끝난지도 잘 모르겠어요. 딜 볼까? 14댐 70%! 어? 야! 개쎄 진짜 씨. 아, 파멸이죠. 아, 이거 이씨 고르는데 큰일났네. 야! 왜 다 파멸이야! 아이씨. 큰일났다, 씨. 아, 이거 그지 같네, 이거. 가자. Taste good! 싸우자. 어? 아, 바로 끝나는 거네? 오케이. 파멸 5. 와, 이거 안 좋네. 당신은 전화번호부에서 게시판에 번호를 찾는다. 하지만 주소지에 도착하니 그곳은 텅 비어 있었다. 게시판이 어딘가로 옮겨졌다. 경찰은 절박한 심정으로 모델을 압수하고 학생들의 컴퓨터 사용을 금지하기 시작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살은 더 빠르게 늘어만 갑니다. 이젠 시오카를 넘어 더 멀리 퍼져나가고 있다. 당신은 컴퓨터 동아리 방 앞을 지날 때마다 위장이 뒤틀린 것만 같다. 78%? 폭동 좋아, 오히려. 아직 1스택. 해파리. 공공이다, 공공.
근데 권총이어가지고 괜찮아요. 흐물거리는 해파리 강의 희한한 현상, 거대 해파리에게 공격당한 수영부 얘기로 학교가 떠들썩하다. 생물선생님도 그 정체를 모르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끔찍하게 다쳐간다. 그냥 확정공 두 방 맞춰도 다 죽어. 신문에서 유명한 해양생물학자가 이 도시로 휴가로 온다고 한다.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해야만 할까? 스텝 봐. 우와, 아름답다. 이건 실패하기도 힘들어. 아, 바닷가 이씨. 익사체면 딜 17뎀 확정 두방 하면 끝이지 뭐. 소요시간 28이네. 응? 인지. 아, 체력 회복하자. 네. 아, 파멸이 문제, 파멸이 문제. 전화 안 오나? 응? 전화? 기도해. 그렇죠. 나가는 길. 아, 운체크. 아, 안돼! 외곽 너무 빠져나간다. 에이씨. 이성이. 자, 썰물로 인해 반쯤 잠긴 동굴이 드러납니다. 생물학자가 실험시 바로 여기인가. 어디로 가건 서둘러야 된다. 민물이 오면은 동굴 전체가 물에 잠겨 당신은 갇혀버릴 테니까. 싸우자! 30! 17대 확정, 확정. 자, 고기 공포가 쓰러진 후 당신은 동굴 안쪽에서 가방을 발견합니다. 그 안엔 정갈하게 개어진 옷과 일지가 있습니다. 당신이 찾던 그 유명한 해양생물학자의 것이다. 마지막 장은 해파리의 공격이 시작됐음에 기록된 것 같다. 시오카 인근 동굴에서 찾은 고대 석판은 달리 설명할 말이 없다. 내게 저주를 걸었다. 설명할 순 없지만 매일 밤 내 피부가 몸에서 떨어져 나간다. 독립적인 의지라도 있는 듯. 그리고 늘 아침이 되면 돌아온다. 난 석판이 있던 동굴에서 피부를 기다려야 된다. 난 어떻게 되는 걸까? 숙주의 몸이 없으면은 거대 피부 해파리는 어떻게 될까? 모르겠지만 그 결과를 직접 알아내기 싫다. 파멸 3. 파멸의 수생가죠. 파멸 감소.
장사 접습니다. 마지막 80%? 이거는 이벤트만 잘 떠야 돼. 미쳤다. 아, 진짜요? 와, 이거는 지워야겠다. 응. 가자. 잘 떠야 돼. 예이? 아, 저 굳이 나올 필요 없는데. 빵 도착! 이성회복. 민첩팔 맞춰요. 오케이. 분위기 망치지 말자. 윤병할 놈. 조사. 피부박리 이성삼. 헉. 일단은 살기 살았어. 32. 19대에 70%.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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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자, 무시무시한 가부키 살인마가 마침내 쓰러져 죽었다. 병원 직원들에게 알리자 77% 곧 경찰 부대가 들이닥친다. 짧은 신문 끝에 당신은 풀려납니다. 두 가지 의문점이 남아있다. 살인마는 왜 손톱을 모았으며 경찰이 오기 전에 영안실 창을 부수고 도망친 것일까? 깼어요. 못 깰 뻔했는데 깼어.
개사기야. 여기서 이성 뭐 잠시 한 명 휴식 취하고 가면 돼요. 잊혀진 환자 스토커. 해면? 근데 실패도 돼. 해도 돼요. 올라가서 이제 틀려도 돼. 올 성공일걸요? 경험치. 장어했고, 손. 밝혀요. 이지 이지. 새로운 엔딩요. 예, 그것도 있죠. 오케이, 도전까지. 뭐 클리어된 거지? 아, 맞다. 아까 전에 그 시작 그거 특성으로 클리어된 거네. 오케이.